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모아 주님을 찬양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부르실 찬양은 그 사랑 찬양하겠습니다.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영원한 그 사랑 예수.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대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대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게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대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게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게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주 손길로 내 삶을 안으시니 그 평강이 나를 덮습니다. 나 비록 넘어지며 흔들리지만 주 내 안에 거하며 나를 붙드시니 내 생각을 주께로 돌리고 주시는 평강의 옷을 입습니다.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주 손길로 내 삶을 안으시니 그 평강이 나를 덮습니다. 나 비록 넘어지면 흔들리지만 주 내 안에 거하며 나를 붙드시니 내 생각을 주께로 돌리고 주시는 평강의 옷을 입습니다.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오늘 본문은 모두가 다 알고 있는 성경의 히스토리, 최초 인간 아담의 타락 과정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우리가 모두 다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실과를 먹지 말라 하셨고, 또 아담은 그 명령에 불순종하여 그 결과 인간에게 죄가 유입되었고 온 인류가 타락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이 내용들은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성경에서 잘 드러나지 않은 내용들을, 그 교리적 내용들을 함께 오늘은 살펴보려고 하는데, 먼저 우리는 두 가지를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 인간은 죄를 짓기 전에 과연 어떠한 상태였는가? 과연 인간에게는 죄를 짓지 않을 수 있는 능력은 없는 것인가? 또 두 번째, 모든 인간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인정한다면 그렇다면 과연 죄라는 것은 무엇인가? 우리는 어떠한 것을 죄라 규정할 수 있는가? 이 두 가지 내용을 중심으로 오늘은 인간의 타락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살펴볼 첫 번째 주제, 인간이 죄를 짓기 전 상태에 대해 알아보려 합니다. 웨스트민스터 교리문답 13번 내용인데요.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우리의 첫 부모는 그들이 창조되었던 상태 속에 계속하여 머물렀습니까? 그들 자신의 뜻의 자유에 맡겨진 우리의 첫 부모는 하나님께 대항하여 죄를 지음으로써 그들이 창조된 상태로부터 타락했습니다. 교리문답 질문해 보시면은 우리의 첫 부모에 대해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모든 인류의 조상 아담을 지칭하는 것이죠. 우선 아담은 모든 인류를 대표하는 인간입니다. 성경, 세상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태초의 역사와 그리고 성경에서 주장하고 있는 태초의 역사는 다른 생각입니다. 하지만 성경에 따르면 하나님께서는 최초의 인류로 아담을 창조하셨고 그 몸에서 가인과 아벨 그리고 셋이 태어났습니다. 그 중에 아벨은 가인의 손에 죽게 되고 또 가인과 셋만 후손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셋의 후손이라 할 수 있는 노아가 이제 노아 홍수 때 나머지는 다 죽고 그의 후손만, 노아의 후손만 살아남았고 또 그의 아들들 셈, 함, 야벳이 오늘날까지 인류의 조상에 되어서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성경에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땅의 모든 인간은 아담의 후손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아담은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에덴에서 쫓겨나 결국 땅을 경작하다가 연수가 다하여서 죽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아담의 원죄로 인함이며 그리고 이 원죄로 말미암아 인간은 죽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웨스트민스터 교리문답 13번이 우리에게 질문하고 있는 취지는 아담이 범죄하기 전 어떤 상태였나, 또 어떤 상태로 변화되었는가 하는 부분들을 알아보자는 것입니다. 인류의 조상 아담은 죄를 짓기 전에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때 당시 아담의 방향성은 항상 중립적이었다는 말씀이죠. 아담은 그 마음 가운데 어땠습니까? 하나님의 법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법으로 말미암아 말씀에 순종한 능력도 갖고 있었습니다. 물론 여기서 아담은 범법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죄를 지을 수도 있고 또 말씀에 순종할 능력도 있는 상태를 갖고 있었는데, 이것을 신학적 용어로 표현하자면 이때의 아담은 자유의지를 갖고 있었다, 이렇게 표현해 볼 수 있습니다. 신학적으로는 이제 자유의지 말고 또 이와 반대되는 개념으로 노예의지라는 개념도 있습니다. 노예의지란 자신의 생각과 의지와는 다르게 죄에 끌려다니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래서 나쁜 뜻에 빠져서 욕망의 포로로 전락해 버리는 것이 바로 노예의지를 가진 사람들의 특징이라는 것입니다. 자유의지와 노예의지, 이 개념은 원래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가 처음 사용했습니다. 루터는 인간의 단계, 그러니까 인간이 발전하는 단계를 네 단계로 유형화하면서 사람의 신앙이 성숙되어 갈수록 단계별로 변화되어 간다고 주장하였습니다. 우선 첫 번째, 타락전의 사람입니다. 즉 자유의지를 가진 상태의 사람들을 말합니다. 이 경우는 죄를 지을 수도 있고 짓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선택에 대한 몫이 온전히 자신에게 있는 경우가 바로 이러한 경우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타락전의 사람은 오직 아담에게만 해당되는 것이며 아담 이후 세대로부터 현재까지 모든 인류는 타락전의 사람, 그러니까 자유의지를 가진 사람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다음 두 번째, 타락 후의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범죄하여서 그 속에 죄가 들어와 자유의지가 박탈되고 죄에 굴복하여서 노예 의지에 따르는 사람들을 바로 이 타락 후의 사람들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 경우는 범죄한 아담과 그 이후에 나타난 모든 인류들에게 해당되는데, 타락 후의 사람들은 모두 어떻습니까? 죄 때문에 죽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구원을 받았지만 이미 인간에게 정해진 이 육신의 죽음이라는 형벌과 저주는 결코 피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것이 타락 후에 사람들에게 나타난 어쩔 수 없는 죄에 대한 응보라는 것이죠. 다음 세 번째로 거듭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함을 받은 사람들을 말합니다. 거듭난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죄를 안 짓는 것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죄로부터의 제한적인 자유함을 입은 사람들이 바로 이러한 거듭난 사람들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사람들입니다. 세상을 살면서 죄로 인하여 괴로울 때도 있지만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육신의 죽음에 이르기까지 어떻게 합니까? 죄와 싸워 이겨나가야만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제자들을 이토록 미워하는 이유는 무엇 때문입니까? 죄짓지 아니하고 우리가 거룩하게 살려 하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핍박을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죄를 피하며 싸우는 이러한 삶이 너무나도 힘들지만 죽을 때까지 끝까지 견뎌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끝까지 이기는 사람들은 반드시 구원하신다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영화로운 사람입니다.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영광을 입어서 더 이상 죄 짓는 것이 불가능한 존재로 바뀌어진 사람들을 말합니다. 영화로워진 사람들은 세상 속에서 찾기 힘듭니다. 육신의 장막을 벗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때 끝까지 시험을 이기고 구원받은 사람들만 하나님의 영화를 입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가 목표로 하는 온전한 인간의 모습이라 할 수 있는 것이죠. 이와 같이 모든 인간은 죄로 인하여서 죽게 되고 또 자유의지는 박탈되어 선을 행할 능력은 없는 불완전한 상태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된 것은 아담이 선악을 알게 하는 이 실과를 먹지 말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결과이며, 그리고 신학적으로 행위 언약을 파기했기 때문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로 인해 모든 인간은 죄인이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모든 인간은 영원한 사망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자신이 원하든 원하지 않든 말입니다. 그런데 더 심각한 문제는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죄로 인한 인간의 부패라는 것입니다. 특히 인간은 죄로 인해 양심이 무감각해졌습니다. 어느 누구도 내 안에 죄 문제를 가지고 심각하게 고민하는 사람들 주변에 본 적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내 속에 있는 죄를 보기보다 다른 사람의 죄와 비교하면서 나는 저 사람보다 낫다, 상대적인 우위를 찾기 바쁜 게 바로 인간이라는 존재입니다. 그러면서 어느 순간 죄에 대해서 무감각해진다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 사회는 도덕과 윤리에 대한 불감증을 가지고 있습니다. 워낙 흉악범죄가 자주 일어나다 보니 뉴스를 봐도 아무 감정이 없습니다. 모두 죄에 대해서 그 정도는 괜찮지 하며 어느 순간 길들여져 가고 있습니다. 웨스트민스터 교리문답 14번을 보시면은 죄란 무엇인가 우리에게 분명히 나타내고 있는데, 죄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법을 순종함에 있어 부족하거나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것이 바로 죄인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죄를 규정하는 범위의 설정을 그저 법과 보편적 질서에 한정하여 생각해 왔습니다. 그 외 나머지에 대해서는 아무런 의미를 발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교리문답은 죄의 범위를 아주 포괄적으로 설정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죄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법, 즉 말씀에 순종함에 있어 부족하거나, 다시 말해 말씀에 기계적으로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의 본질까지도 이해하며 그 정신을 온전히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라 말씀하셨습니다. 출애굽기 23장 9절 말씀인데, 그렇다면은 모세는, 이스라엘은 말씀을 따라서 그저 이방 사람들을 괴롭히지만 말고 가만 놔두면은 되는 걸까요? 절대 그렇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말씀에 순종할 때 더 적극적으로 반응하고 능동적으로 순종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이방 사람들을 학대하지 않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삶을 더 살피고 돌보며 불편하지 않도록 그들의 삶을 지켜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이 말씀의 내용을 신명기 10장 19절에 더 심층적으로 해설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전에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느니라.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죄에 대해 다음과 같이 정의하며 논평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죄에 대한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의미를 지닌 해석이라 할 수 있다는 것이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본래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자유의지를 가지고 죄를 범하지 않을 능력으로 죄를 짓지 아니하고 하나님과 영원토록 함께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담은 그 기회를 상실하였고 또 우리도 아담의 후손이기 때문에 이른바 연대의 책임을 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다시 그리스도 안에서 제한적이나마 죄를 범하지 않을 능력을 회복할 수 있게 되었고 지금은 영화로운 인간으로 발전되어 나가는 과정 가운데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앞으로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며 거룩한 주님의 자녀로서 살기를 정말로 소원한다면 선을 행하되 반드시 믿음을 가지고 행하고 또 적극적이고 더 능동적으로 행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선하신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얼마나 연약하고 부족하고 또 비참한 상태였는지 깨닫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가 알지 못했지만 우리는 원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자들이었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것은 자유의지가 아닌 오직 노예의지뿐이고 죄에 이끌려 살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께서 죄에서 자유함을 얻게 하셨고 그로 인하여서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서 주님을 찬양하게 하셨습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셔서 다시 한번 믿음을 주시고 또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죄에 대한 충동과 유혹이 나타날 때마다 우리의 마음을 정결케 하시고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합당하게 살아가게 하시고 또 우리의 삶으로 말미암아 참 빛과 소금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주의 자녀로 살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살아가게 하시고 믿음 따라 살게 하시고 또 말씀에 순종하며 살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지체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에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